지난 겨울 한 남성이 우리 안과를 찾아왔다. 시력교정술을 받기 위해 온 대부분의 환자들과는 다르게 안경도 렌즈도 착용하지 않은 모습이었다. 그는 자신은 이미 타안과에서 렌즈 삽입술을 받았으나 재수술을 희망한다고 말했다. 재수술을 위해 우리 안과를 찾아오는 케이스는 꽤 흔했기에 우리는 매뉴얼대로 검사를 진행했다. 그런데 직접 각막을 본 후 우리는 깜짝 놀랐다. 그의 각막에는 이미 수차례 수술을 진행한 절개 흔적이 여러 군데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자초지종은 이러했다. 그는 몇 년 전 강남에서 스마일라식으로 유명한 안과를 찾아 스마일라식을 받으러 갔으나 검사 결과 각막 두께가 충분치 않아 안내렌즈 삽입술만 가능하다는 말을 들었다. 그는 얼떨결에 안내렌즈 삽입술을 받게 되었고 한쪽 눈은 특히 난시가 심해 난시용 렌즈인 토릭 렌즈를 삽입하였다. 문제가 발생한 건 수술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다. 토릭 렌즈 삽입술을 받은 한쪽 눈이 다시 잘 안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토릭 렌즈는 각각의 난시축에 맞게끔 특수 제작되어 나온 것이기 때문에 수술했을 시 고정이 되어 있어야 그 진가를 발휘한다. 난시축에 맞추어 렌즈가 움직이지 않아야 하는데 그의 눈 안쪽에서 렌즈가 회전하는 바람에 난시축이 틀어져 교정 효과가 떨어진 것이었다. 그는 수술 후 군입대를 한 터라 휴가에 맞춰 수술을 받은 병원으로 향했고 렌즈를 다시 난시축에 맞추어 돌리는 교정 수술을 받았다. 그러나 그가 휴가까지 써가며 들인 노력이 무색하게 렌즈는 고정되지 않고 계속해서 틀어지기를 반복했다. 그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총 다섯 번 렌즈를 돌려놓는 교정 수술을 받았다. 그의 각막에 남는 절개 자국만큼 그의 마음에도 상처가 늘어나고 있었다. 하지만 이 안타까운 상황은 수술이 잘못돼서가 아니었다. 사람의 몸이 모두 다르듯이 그의 렌즈가 들어가 있어야 할 공간도 모양이 달라 삽입된 렌즈가 편한 모양을 찾아 회전했을 뿐이었다. 이것이 토릭 렌즈 삽입술의 한계인 것이다. 결국 해당 안과에서는 마지막으로 그에게 토릭 렌즈를 제거하고 일반 근시용 렌즈를 삽입 후 라섹으로 난시를 교정하는 방법을 권했고 또다시 두 번의 수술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라섹 수술 후 통증에 대한 거부감, 그간의 노력에 신물이 난 그는 다른 안과를 알아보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 안과의 난시교정술을 유튜브로 접하게 되었던 것이다.
이 렌즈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원인이 없어요. 대부분은 그냥 돌아갑니다. 잘 보이다가 자고 일어났는데 한쪽 눈이 잘 안 보여. 그러면은 돌아간 거죠. 한번 돌아가면 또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토릭 렌즈 없이 난시 교정이 가능한 방법이 있다니.
온누리스마일안과는 그에게 한 줄기 희망이었을 것이다. 원장님은 그의 각막을 보시고는 재수술로 인한 절개 자국이 여러 군데 있는 상태라 바로 난시 교정술을 하긴 어렵고 일단 토릭 렌즈를 제거 후 한 달 뒤에 회복 상태를 보고 수술을 진행하자고 권유했다. 토릭 렌즈가 회전한 상태의 그의 시력은 영 점 일오, 이 디옵터의 심한 원시와 삼 디옵터의 고도난시가 생겨있는 상태였다. 렌즈를 제거하고 한 달 후 각막이 안정화되고 도수의 변화가 없어진 뒤 드디어 그는 난시교정술 렌즈 삽입술 병합수술을 받았다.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이제 렌즈가 돌아갈 걱정 없이 왼눈으로 일 점 이의 안정된 시력을 갖게 되었다. 그는 이제 재수술은 없다며 안도의 웃음을 지었다.
한 이십 대 여성이 시력 교정술을 받기 위해 찾아왔다. 그녀는 한쪽 알이 굉장히 두꺼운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한눈에 봐도 시력이 나쁜 것을 알 수 있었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의 눈은 심한 짝눈으로 한쪽 눈은 시력 교정 수술이 불가능할 정도로 도수가 좋지 않았다. 약간의 근시만 있는 오른쪽 눈과 달리 왼쪽 눈의 도수는 원시 이 디옵터에 난시 오 점 오 디옵터. 안경을 써도 교정 시력이 영 점 칠밖에 되지 않는 심한 원시성 난시였다. 검사 당시 왼쪽 눈은 라식 라섹은 물론이고 원시 때문에 스마일라식이나 렌즈 삽입술도 불가능했다.
원시의 초고도 난시 오 점 오 디옵터를 커버할 수 있는 수술은 현재까지도 나오지 않았다. 즉, 렌즈 삽입술까지 포함해 그 어떤 시력 교정술로도 그녀는 시력 교정이 불가능했다. 검사를 진행한 검안사는 통상적인 매뉴얼을 따라 왼쪽 눈은 수술 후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리고 오른쪽 눈만 수술하는 것을 조심스럽게 권유했다. 그렇게 진료실로 들어간 그녀는 원장님께 뜻밖의 말을 들었다.
이 정도 원시성 난시는 난시 교정술로 어느 정도 회복이 가능할 수 있어요. 완벽하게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지금보다는 도수가 줄어들어 양쪽 눈 균형이 맞춰질 겁니다.
원장님도 교정시력 이상의 시력을 기대하고 말한 것은 아니었다. 그저 한쪽 눈으로만 정상생활이 가능한 환자의 불편함을 어느 정도 해소해주려고 내린 판단이었다. 그렇게 그녀는 검사한 당일 오른쪽은 스마일 라식, 왼쪽은 난시교정 수술을 받았다. 다음 날 오른쪽은 맨눈으로 일 점 이가 나왔고 난시교정술을 받은 왼쪽은 이 점 영 디옵터의 원시가 영 점 오 디옵터로 일주일 후에는 영 점 이오 디옵터로 점차 줄었다. 난시 역시 삼 점 오 디옵터로 줄어들었다. 가장 놀랄만한 결과는 교정시력에 있었는데 수술 전에는 최대 교정시력이 영 점 칠이었는데 난시교정술 후에는 교정시력이 일 점 이가 나왔다. 그녀의 왼쪽 눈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안경을 써도 영 점 칠 이상을 본 적이 없었을 것이다. 한 달 후 왼쪽 눈은 아직 남아있는 영 점 이오 디옵터의 미세한 원시와 삼 점 오 디옵터의 난시까지 교정하기 위해 라식으로 진행되었다. 왼쪽 이 차 수술인 라식 이후 그녀의 눈은 양쪽 눈 모두 안경 없이 일 점 이까지 읽을 수 있게 되었다. 그녀의 입장에서는 온누리 스마일로 내원한 것이 천운이었다. 그렇지 않았다면 아직 한쪽 눈은 도수 있는 안경에 의지한 채 영 점 칠의 시력으로 살아가야 했을지 모른다.
한 남학생이 시력교정술을 받기 위해 찾아왔다. 그는 본인이 지방에서 왔으며 시력교정 수술을 알아보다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고 밝혔다. 이곳에 오기까지 그는 수많은 병원에서 수술 불가 판정을 받은 상태였다. 그의 도수는 우리가 봐도 정말 특이했다. 근시가 전혀 없는 난시 팔 디옵터, 사 디옵터만 넘어가도 초고도 난시라고 부르는데 근시 없는 난시 팔 디옵터는 많은 특이 케이스를 보는 우리에게도 드문 경우였다. 이런 도수는 일반적으로 시력교정 수술이 불가능하다. 여느 때보다 긴 상담과 검안 과정을 마치고 진료실로 들어온 그에게 원장님은 난시 교정술로 심한 난시를 먼저 줄이고 스마일라식을 진행하자고 권유했다. 그가 수술을 결정하는 데까지 이 주의 시간이 더 걸렸다. 반신반의하며 찾아온 이곳에서 막상 가능하다고 하니 그동안 불가능하다 했던 다른 안과들의 검사 결과가 떠올라 불안했던 것이다. 수술을 결심한 그는 긴장된 발걸음으로 수술실로 들어갔다. 팔 디옵터였던 그의 난시 도수는 난시교정술 후 이 디옵터가 되었다. 극단적인 눈에서도 효과를 보인 놀라운 결과였다. 안경을 끼고도 영 점 칠이었던 교정시력은 일 점 영 이상이 되었다. 남은 도수는 이후 스마일라식으로 완전히 교정하기로 하고 그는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평범한 생활이 가능해진 그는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줄어서인지 병원에 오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며 점차 우리들의 기억에서도 잊혀졌다.
그렇게 칠 년이 지나고 그가 다시 찾아왔다. 학생띠를 막 벗은 청년이었던 그가 어엿한 사회인의 모습이 되어 있었다. 칠 년 전 현장에 있었던 직원들의 이목이 집중되었다. 팔 디옵터라는 전례 없는 초고도난시의 난시교정술 후 칠 년이 경과한 지금 혹여 난시가 재발하지는 않았을까? 검사 결과는 놀라웠다. 성공적인 난시교정술의 결과 그대로 난시가 잘 유지되고 있던 것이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칠 년 만에 스마일라식을 통해 시력교정을 마무리 짓고 결과적으로 안경 없이 일 점 영 이상이라는 시력을 얻었다. 우리가 에스에스브이씨라는 이름을 붙이며 난시교정 복합 시력교정술에 자부심을 갖는 이유다.